선서. 나는 대한민국 공무원으로서 헌법과 법령을 준수하고 국가를 수호하며 국민에 대한 봉사자로서의 임무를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십오 년 삼월 십삼 일 유일호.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은 역시 주택시장의 활성화와 서민 주거복지 강화입니다. 우리 경제의 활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주택시장의 회복세가 공고하게 유지될 필요가 있다는 점을 명심하고 주택시장 정상화 대책의 후속 조치에 만전을 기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전월세 시장의 구조적인 변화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서민과 중산층, 중산층의 주거 부담이 증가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중장기적인 대책뿐 아니라 단기적인 보완 방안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이와 함께 중산층의 주거 안정을 위한 뉴스테이 정책이 조기에 안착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토정책은 국민 생활을 실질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방향으로 발전시켜야 하겠습니다. 종합적인 국토정책 차원에서 수도권과 지방이 함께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고 전국적인 도시 쇠퇴 현상을 치유하기 위한 도시재생 사업도 본격화해야 합니다. 교통물류체계 선진화도 추진해야 합니다. 국가교통망을 장기적인 관점에서 설계하되 한정된 재원의 효율적인 활용을 위해서 중복 투자를 최소화하기 위한 다각적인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이며, 교통운송산업의 경쟁력 제고를 통해 택시, 택배산업 등의 과당 경쟁을 해소할 구체적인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국토교통 분야 안전에 대해서도 더욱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국민 행복은 일상생활의 안전에서부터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일하고 쉬는 집, 직장, 그리고 늘 이용하는 교통수단이 안전하지 않다면 국민들은 항상 불안에 시달려야 할 것이며 경제활동도 위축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교통, 건설, 지하공간 등 현장에서 안전에 위해가 될 만한 요소가 없는지 면밀하게 살펴주시기 바라며, 안전 시스템이 효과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안전의식을 높이기 위한 다각적인 홍보도 지속적으로 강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미래 준비에도, 준비에도 소홀함이 없어야 하겠습니다. 미국 교통부는 얼마 전 향후 삼십 년간의 교통수요 변화를 예측하고 장기적인 정책 비전을 제시하는 Beyond Traffic 이공사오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미래 정책 환경의 변화와 트렌드를 내다보고 효과적인 대응 전략을 마련하는 등 선제적인 액션 플랜을 제시해야 할 것입니다. 항상 국민께 봉사하는 마음으로 자신의 업무에 최선을 다하는 뜨거운 열정으로 모두가 행복한 대한민국을 우리 함께 만들어 갑시다. 대단히 감사합니다.